운동 안 하고 싶었어요. 오 분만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한번 써보자. 할까 말까 할 땐 그냥 일단 고! <laughs> 안녕하세요, 여리쌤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화요팅 하러 다들 오셨나요? 다들 오신 거죠? 들어오셨나요? 봄을 타나 봐요. 뭔가 날씨도 예쁘고 그러니까 사실 저 오늘 운동 안 하고 싶었어요. 놀고 싶었어요. 근데 화요팅을 위해서 마음을 꽉 잡고 라이브 방송을 딱 켰는데 오히려 오늘은 힘을 받으면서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날 사실 깨부신 다음에 딱 제대로 끝내고 나면 오히려 두 배 이상 성취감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해서 그분들 저랑 함께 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무릎에 통증이 너무 많이 와서 이게 제대로 하는지 잘못된 건지 모르겠어요 하셨던 분 되게 많았잖아요. 오늘은 무릎 통증 걱정 없이 할 수 있는 하체 텐션 올려주는, 특히 앞벅지 라인부터 고관절 연결되어 있는 운동도 해볼 거고 순환점을 찾아보는 스트레칭까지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웜업이죠. 매끈한 다리 만들 수 있는 운동 루틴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어떠신가요? 귀가 좀 솔깃솔깃 운동하고 싶어지나요? 이제 운동할 준비 되셨나요? 가볼까요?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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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지그재그 자세를 하고 나서 네 번을 하는 거였는데 세 번째 때 그 다음 동작을 생각하시고 V렉으로 바로 만들어준 다음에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야 급하지 않게 바로 다음 동작 가실 수 있어요. 손 뒤로 잡아서 코어 컨트롤 힘을 딱 잡고 시작해 볼 거예요. 정확하게 짚어주세요. 그러고 꼬리뼈 세우고 호흡 내쉬면서 고개 한번 좀 천천히 릴렉스. 준비, 머리 뒤에서 오, 육, 당기기. 일. 빠르게 후, 후, 왼쪽. 한 번 더. 반대. 밀어서. 일. 밀어서. 음악 트니까 좀 더 빠르죠? 삼. 길게. 준비. 지그재그. 준비. 바로. 투, 투, 원, 투. 한 번 더. 원, 투, 투, 원. 후. 마지막.
나도 점점 말이 없어질 것 같아. 쉽지 않아. 힘들어. 힘내요. 잘한다, 잘한다. 바로 마지막만 세워서 너무 급하지 않게 준비. Two, two, one, two. 으아, 힘들다. One, two, two, one. <laughs> 나 끝난 줄 알고. 죄송해요. 저 진짜 끝난 줄 알고 마무리 이렇게 포즈 지려고 했는데 노래가 나와서 깜짝 놀라가지고. 어. <laughs> 왜 그러냐면 우리가 또 여리나핏 하면 뭐죠? 오 분 운동의 대명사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 분 이제 연습했으니까 삼 분 제대로 운동해가지고 딱 오 분 채우려고 제가 그랬죠. <laughs> 자, 이제 진짜 삼 분. <laughs> 오 분을 채우기 위한 나의 전략적인 요 스킬. 괜찮죠? 여러분, 갈까요? 어, 야! 고개에 힘 풀고 갑니다. 머리 뒤로 seven. 밀고 two, two, 아유 좋아요. 에이, one, 후, 밀고 one, one, one. 호흡 내쉬면서 숨 참으시면 안 돼요. 좋다. 괜히 더 빡센 구호. <laughs> 가자. 이야, 아무렇지 않은 척. 그대로 준비하고 당기고 one, 후, one. 힘내요, 힘내요. 아랫배까지 아마 힘이 전달될 거예요. One 하고 good. 밀고 seven, eight, three. 준비. 후, 툭, 툭, one, 후. 훨씬 더 몸이 무거워졌을 텐데 이때 힘이 더 생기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집중.
One. 다 왔어, 다 왔어. 포기하면 안 돼요? 이야. Three. 후. 아까보다 횟수가 추가될 거예요. 집중하셔야 돼요. 앞으로 전진하면 안 돼. 한 번 더. 준비 자세. 마지막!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예이! 다리 벌어지지 않게 끝까지 힘내요. Good! 다 왔다. 후. 그대로 두 발바닥 밀어내고 하늘 시선, 배가 부들부들부들 떨리는 위치에서 버틸 거예요. 십 초만 셀게요. 십, 힘내요. 구, 으아, 팔, 힘내요. 칠, 꼬리뼈 더 밀어서 육, 조금만 더 호흡, 호흡 내쉬고 사, 삼, 이, 그대로 털썩 다운. 호흡 정리. 양손을 머리 뒤에 그냥 툭 내려놓고 릴렉스. 발도 그냥 풀어줄게요. 툭툭. 호흡 내쉬고 어, 양손을 힙 뒤에 짚고 툭툭툭. 너무 잘하셨어요. 툭툭툭. 툭툭툭. Relax, relax. 우리 마무리 스트레칭 하나만 더 갈게요. 이 상태에서 우리 무릎을 약간 접어주고 힙을 뒤로 보내서 골반을, 골반을요, 밀어낼게요. 앞쪽 허벅지 늘어날 수 있게. 한 번 더. 둘. 이때 그냥 골반만 드는 게 아니라 힙을 누르면서 앞쪽 골반이 평평해진다는 느낌으로 누르면, 늘, 아, 저, 누르면 앞벅지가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아, 앞벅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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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앞벅지 힘 들어가는 거 맞아요. 지금 그래서 스트레칭 하고 있죠. 셋. And 제자리. 골반에 힘 들어가는 거 맞아요. And four. 라떼순이님, 어, 몸이, 몸이 풀렸네요. 풀리셨나요? 반대쪽 마지막. 자, 그 상태에서 밀어내고, and 내리고. 그러니까 뭔가 힙을 밀어주지만 골반을 펴는 듯한 느낌. 둘. 배는 납작하게 호흡으로 눌러주고. And 제자리. 셋.
And 제자리. 마지막 호흡. 오케이. 아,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운동하기 싫어요? 막 이렇게 처음에 말했어가지고 혹시나 다들 놀라고 걱정하면 어떨까 싶었는데 하길 잘했다. 땀도 송골송골 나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다이어트라는 목적으로 운동을 바라보기만 하면 아, 진짜 오늘 운동하기 싫은데 해야 돼 이런 느낌이지만 나를 위한, 위한 시간 딱 삼십 분 혹은 진짜 여리나핏 오 분 운동 있잖아요. 하, 오 분만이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한번 써보자. 아무 생각 안 하는 시간. 요렇게 접근해 보셔도 운동하기 되게 좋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게 차곡차곡 차곡 쌓이면서 지금도 하면서 뭔가 재밌다 느끼시잖아요. 그런 시간들이 채워지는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골반 자극, 허벅지 자극, 발바닥 자극, 팔뚝 자극, 등 자극 다 와요. 맞아. 사, 사실 오늘도 앉아서 하는 전신 운동이었죠, 여러분들. 음, 앞벅지 너무 시원해요. 맞아요. 마지막 본 운동만 했는데 몸이 더워졌어요. 아, 제대로 하셨네요. 할까 말까 할 때 그냥 일단 고! 오히려 그때 안 하고 나면 나한테 느끼는 실망감이 더 커지면서 다음 운동할 때 되게 영향을 받더라고요. 했을 때는 그 다음 스텝이 되게 연결되는데 하기 싫다고 안 한 날은 그 다음 계획에 영향이 끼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렇게 시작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그죠? 하나만 하자고 하고 온 운동 하면 삼십 분 순간. 그치, 내가 그걸 노린 거야. 잘 알았네. <laughs> 그 오 분 때문에 십 분을 만들고 십 분이 이십 분이 되고 나중엔 삼십 분이 될 수 있는 그런 힘이 커질 수 있는 걸 목표로 여리나핏을 즐겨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만든 운동이니까 여러분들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는 그냥 댄스 워크아웃 가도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그런 느낌으로 가보죠. 어쨌든 오늘도 여러분 화요팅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숨은 핏을 찾는 그날까지 저는 끝까지 함께 할게요. 마무리합니다. 내 몸의 핏을 더하다! 여리나핏 함께해요. 수고하셨습니다.